오일팔 역사 왜곡과 관련해 여당과 야당 그리고 정부까지도 오랜만에 한 목소리를 낸 하루였습니다. 국방부는 이른바 북한군 침투설과 관련해 공식적으로 부인하는 입장을 냈습니다. 김낙곤 기자입니다.
오일팔 역사 왜곡 대책위원회가 여야 대표들을 만나 일부 종편이 오일팔 때 북한군 침투설을 방송하는 등 역사를 왜곡한 데 대해 정치권이 나서 해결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. 새누리당 황우여 대표는 종편 방송이 분명히 잘못됐다며 오일팔뿐만 아니라 국민 전체에 대한 모욕으로 다시는 발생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. 민주당도 오일팔 왜곡 방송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입법 문제를 비롯해 당 차원에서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.
양 대표가 모두 님을 위한 행진곡의 지정곡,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. 그리고 북한군 육백 명 침투설은 터무니없는 날조다.
국방부도 오일팔 때 북한군 침투설은 사실이 아님을 공식 확인했습니다. 국방부는 국방부 과거사 진상규명위원회의 조사 결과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북한군 특수부대가 개입했다는 내용은 확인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. 오일팔 민주화운동 희생자에 대해 깊은 애도를 표한다는 입장도 덧붙였습니다. 오일팔 역사 왜곡에 대해 정치권에 이어 정부도 한 목소리를 낸 것입니다. 이제 역사를 왜곡하려는 시도에 단죄하는 여야의 정치력과 정부의 엄정한 법 집행 의지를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낙곤입니다.